자, 첫 번째는 0부터 10까지 숫자 중에, 자, 이제 연습장 제가 준비하라 그랬죠? 자, 연습장에다가, 자, 1부터 10 중에 자기가 좋아하는 숫자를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숫자가 겹치지 않으면 동상이몽 성공하시는 거예요. 자, 1부터 10 중에 숫자 써주세요. 하나, 둘, 셋 하면 카메라에 비칩니다. 하나, 둘, 셋. 저는 5, 5. 자, 5, 5. <laughs> 우리 서금쌤 저랑 텔레파시가 통해버렸어요. 자, 동상이몽 땡. <laughs> 자, 또 우리 3, 5 다 피해가세요. 3, 8. 자, 여기서 볼 때 또 나랑 또 텔레파시가 통하신 분이 누군지 알겠죠? 우리 김석선생님 어디 가셨나요? 숫자가들로. 자, 3, 5.
많다.
좋았어요. 5. 자, 여기서 5 하신 분, 5. 5 하신 분. 우리 딱 한 분 계시죠? <laughs> 감사해요. <laughs> 자, 이렇게 동상이몽. 근데 여기는, 네네. 아마 이게 이렇게 텔레파시 게임 이신전심했으면 서금쌤 1등 했어요. <laughs> 아시죠? 하지만 이제 동상이몽이기 때문에 저랑 다른 걸 해야 돼요. 자, 두 번째. 제가 예시는 재밌는 게 너무 많은데 제가 나중에 그건 따로 단톡에 올려드릴게요. 자, 색깔주. 이번엔 색깔주. 자, 저랑 동상이몽 좋아하는 색깔을 한번 써주세요. 자, 이선주 강사는 이 색깔 좋아하겠다 해서 피해주시면 돼요. <laughs> 자, 들어보실게요. 자, 저는 초록. 초록. 초록을 들었습니다. 초록. 자, 우리 선생님들, 자, 초록 손 들어볼게요. 초록. 초록. 땡. 오, 우리 선생님들 최고, 최고. 동상이몽 100% 통과입니다. 자, 이제 좋아하는 색깔을 쓰고, 자, 그 다음에, 라면 이름 또는 아이스크림 이름. 이제 이게 선생님들이 이제 정하기 나름이에요. 또 뭐가 있을까요? 동상이몽 할 수 있는 게. 자동차 이름 또는 계절. 계절 하면은 이제 사계절이기 때문에 동상이몽 실패할 확률이 더 많아요. 그래서 단체 게임 할 때도 이런 거를 플래시카드로 준비해서 PPT보다는 플래시카드 더 재밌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플래시카드로 매직으로 쓰거나 아니면은 PPT 그 글씨 다운을 요즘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프린트를 해가서 이렇게 플래시카드로 사용을 해주면 더 재미있는 게임을 하실 수가 있어요.